엄마는 늘 거짓말을 했다. 난 하나도 안 힘들어. 아이를 낳고 처음 밤을 샜던 날 엄마는 누워 쉬는 대신 작은 숨소리에도 깨며 아이를 지켜봤습니다. 기저귀를 갈고 젖병을 들고 허리를 펴지도 못한 채 며칠을 버텼지요. 그래도 엄마는 말합니다. 난 하나도 안 힘들어. 그 말은 사실 너만 무사하면 돼. 내 고통보다 내 편안함이 더 중요해 라는 뜻이었습니다. 엄마는 아픈 줄도 몰랐고 아프다고 해도 아프면 안 된다고 생각했죠. 자식이 아프면 마음이 찢어지지만 자식이 웃으면 세상이 환해지니까요. 난 괜찮아. 엄마는 힘들지 않아. 그건 수십 번 삼킨 눈물과 수백 번 꾹꾹 눌러온 마음의 말이었습니다. 난 먹고 싶은 거 없어. 식탁 위에 반찬이 세 가지 있을 때 엄마는 제일 맛있는 걸 당신이 먹지 않았습니다. 난 별로 안 땡긴다. 네가 다 먹어. 그 말은 사랑을 포장한 배려였지요. 사실은 엄마도 군침 돌고 엄마도 한 입 크게 베어 물고 싶었지만 그건 늘 자식의 차지였습니다. 떡볶이, 케이크, 갈비찜 엄마는 안 좋아해. 엄마는 그거 안 먹어도 돼. 그 말은 나는 괜찮으니까 넌 더 많이 먹어 라는 사랑의 번역이었습니다. 자식이 배부르면 엄마의 속은 비어도 마음은 가득했습니다. 그게 바로 엄마였습니다. 돈은 괜찮아. 필요 없어. 용돈을 드릴 때면 엄마는 늘 손사래를 쳤습니다. 됐다. 아깝게 왜 그래. 엄마는 돈 쓸 데도 없어. 하지만 지갑 속엔 병원 진료비, 가스요금 미납 고지서가 있었습니다. 시장에서 천 원 깎느라 오 분을 더 서 있던 엄마였습니다. 그래도 자식 앞에서는 엄마는 아무 걱정 없어. 너만 잘 살면 돼. 라고 웃어 보였습니다. 그 웃음은 강한 척하는 표정이었고 그 말은 아픔을 가린 포장지였습니다. 자식에게 부담 주고 싶지 않아서 엄마는 평생 괜찮다는 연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연기는 진짜 사랑이었습니다. 엄마는 외롭지 않아. 퇴근하고 돌아왔을 때 엄마는 늘 밝은 얼굴이었습니다. 티비를 보며 웃고 전화기를 내려놓으며 말합니다.
엄마? 바빴지 뭐 볼 거 없더라. 하지만 그 전화를 하루 종일 기다렸고 그 웃음은 사실 기다리다 지친 얼굴 위에 붙인 표정이었습니다. 엄마는 외롭지 않아. 이 말은 자식을 안심시키려는 거짓말이었죠. 아무도 묻지 않는 하루 혼자 마시는 커피, 기댈 어깨 없는 저녁에도 엄마는 괜찮다고 했습니다. 자식이 미안함을 느끼지 않게 하려고. 자식이 부담을 느끼지 않게 하려고. 엄마는 외로움을 삼켰습니다. 그 외로움의 무게는 너만 잘 있으면 되라는 한마디로 감춰졌습니다. 그냥 네가 좋으면 엄마도 좋아. 결혼을 앞두고 직장을 고를 때 혹은 친구 문제로 고민할 때 엄마는 늘 말합니다. 엄마는 다 좋아. 네가 좋으면 됐지. 하지만 사실 걱정도 되고 불안하기도 하고 그 선택이 맞을까 수십 번 생각도 했지만 엄마는 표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감정보다 내 선택을 지켜주고 싶다. 그게 진짜 엄마이기 때문이죠. 조심스러운 말 대신 엄마는 늘 응원이라는 이름의 침묵을 선택합니다. 엄마의 말은 단순히 허락이 아니라 자식을 믿는 마음이었습니다. 불안보다 믿음을 택한 사랑이었습니다. 다 너 잘 되라고 그런 거야. 혼내고 다그치고 화내고 심지어 소리도 질렀던 날이 있었죠. 그때 엄마는 꼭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 너 잘 되라고 그러는 거야. 그 말이 듣기 싫었던 적도 있었고 억울하다고 눈물 흘리던 날도 있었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 말 한마디에 담긴 뜻은 너무도 깊었습니다. 사랑을 제대로 표현할 줄 몰랐던 엄마는 혼냄이라는 방법으로 애정을 전달했죠. 밥은 안 먹어도 괜찮지만 사람으로는 제대로 컸으면 좋겠다. 그 마음이 다 너 잘 되라고 그러는 거야 라는 말로 나왔습니다. 사랑이 서툴렀던 게 아니라 사랑이 너무 컸던 거였습니다. 엄마는 아무것도 필요 없어. 생일이 지나고 명절이 다가와도 엄마는 늘 말합니다. 나는 됐어. 아무것도 필요 없어. 바쁘면 그냥 쉬어. 엄마는 괜찮아. 그 말 뒤엔 이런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내가 내 옆에 있어주면 그걸로 충분해. 혹시라도 억지로 준비하느라 고생하지 마라. 하지만 진심은 또 이렇습니다. 사실은 내가 조금이라도 생각해줬으면 좋겠어. 그냥 내 목소리라도 듣고 싶어. 엄마도 사람입니다. 외롭고 섭섭하고 기대하고 기다립니다. 하지만 자식에게는 절대 부담이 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엄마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척, 그게 엄마의 방식입니다. 괜찮다니까 신경 쓰지 마. 감기 기운 있는 엄마에게 병원 가셨어요? 물으면 엄마는 꼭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 괜찮다니까 이 나이에 뭐. 아픈 무릎으로 쪼그려 앉아 청소해도 허리 펼 새도 없이 김장하고 돌아와도 엄마는 늘 똑같은 말만 합니다. 신경 쓰지 마. 괜찮아. 그 말은 아픈 거 다 말하면 너 걱정할까 봐. 내 인생 바쁜데 엄마 아프다고 짐 되고 싶지 않아서. 엄마는 아파도 조용하고 힘들어도 숨깁니다. 마치 감정을 잃은 사람처럼. 하지만 그건 감정이 없는 게 아니라 자식 앞에선 감정을 감춘 사람입니다. 엄마의 괜찮다는 말엔 수천 번의 통증이 녹아 있었습니다. 엄마는 내가 있어서 행복해. 자식이 방황하고 삶이 힘들다고 털어놓을 때 엄마는 말합니다. 그래도 엄마는 너 있어서 행복해. 이 말만큼은 단 하나의 진심이자 거짓이 아닙니다. 다른 건 다 거짓말이어도 이 말은 온전히 진실입니다. 인생이 뜻대로 되지 않아도 돈이 없고 건강이 없어도 자식이 곁에 있는 그 사실 하나로 엄마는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너 때문에 힘들다는 말보다 너 있어서 고맙다는 말을 선택하는 사람. 그게 바로 엄마입니다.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 엄마는 자식을 위해 거짓말을 하는 유일한 사람이며 사랑을 위해 자신을 숨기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엄마는 늘 너 편이야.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해도 세상이 등을 돌려도 엄마는 말합니다. 엄마는 늘 내 편이야. 넌 잘할 수 있어. 엄마는 믿어. 실수한 자식에게 왜 그랬니 보다 먼저 괜찮아. 다 지나간다고 말하는 사람. 그게 엄마입니다. 이 세상 누구보다도 당신을 길게 보고 더 깊이 사랑하고 끝까지 믿어주는 사람. 엄마는 당신을 위해 수천 번의 거짓말을 했지만 단 하나의 진실만으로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 말은 엄마는 늘 너 편이야. 당신이 어떤 사람이든 엄마에게는 가장 소중한 사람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 거짓말들은 사랑이었습니다. 엄마의 거짓말은 거짓말처럼 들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들이 언제나 포근했고 따뜻했고 그리고 믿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난 안 힘들어. 난 괜찮아. 난 아무것도 필요 없어. 엄마는 내가 있어서 행복해. 그 모든 말들은 엄마가 자식을 위해 선택한 사랑의 언어였고 아픔을 감춘 보호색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그 말을 떠올리는 이유는 이제야 그 말이 진짜 무슨 뜻이었는지 비로소 알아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언젠가는 그 거짓말을 누군가에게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건 거짓이 아니라 사랑이 만든 언어입니다. 엄마의 거짓말은 늘 우리를 살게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랑을 기억하는 순간 더 따뜻한 사람이 됩니다. 오늘 그 말 한마디 다시 떠올려 보세요. 엄마는 괜찮아. 너만 잘 살면 돼.